X축 위에 점, X축 위에 점 이렇게 써놓습니다. A, 영 이렇게 써놔. X축 위에 점에다가 A, 영이라고 써놔. 얘가 P야. 위에 점 P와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이는 영에 이르는 거리가 이라 그랬어. 이. 그지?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이는 루트 십육 더하기 구 절대값 a 집어넣으면 사 에이 영, 이 더하기 이 이렇게만 남겠네. 그지? 십육 더하기 구가 이십오니까 이건 오가 되겠네. 어, 양변에 오를 곱해주면 십이 되겠지. 그지? 아, 그러니까 절대값 사 에이 더하기 이가 십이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이가 십이 되거나 사 에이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십이라고 해줘야 되겠지. 절대값을 씌웠으니까. 그지? 자, 이 넘어가면 얼마니? 사 에이는 팔이 돼서 a는 이가 되는 거야. 이때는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다. 그지? 그러면 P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? 답이 이, 영이거나 마이너스 삼, 영 이렇게 된다 이거야. 두 개를 다 적으셔야 됩니다.